음악의 세계는 항상 독특한 목소리를 소중히 여기며 마츠자키 시게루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그의 독특한 보컬 톤과 매혹적인 무대 퍼포먼스로 알려져 오랫동안 음악 산업에서 사랑받아온 인물입니다. 그러나 자국인 일본에서 피할 수 없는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그는 한국 일본 가왕 경연대회에서 존경받는 심사위원으로서의 역할을 계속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의 물리적인 존재는 그리워질 것이지만 마츠자키 시게루의 정신은 여전히 대회의 일부입니다. 그는 멀리서 이 음악 대회를 지켜보고 지지하고 있습니다. 대회의 스태프들은 이해하면서도 시게루가 세 번째 라운드 참가자들의 공연을 직접 목격하고 판단하지 못하는 것을 유감으로 표현했습니다. 한국에 작별 인사를 하고 일본으로 돌아가기 전에 시게루는 독특한 제안을 했습니다. 그는 한국 가수 빈예서과의 듀엣 공연을 원한다고 표현했습니다. 빈예서는 이미 강렬한 공연으로 관객과 심사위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제안이 그녀에게 전해졌을 때 그녀는 순간도 망설이지 않고 빠르게 동의했습니다. 마츠자키 시게루와 같은 유명한 아티스트와 노래하는 것은 그녀에게 큰 영광이었을 뿐 아니라 평생의 기회였습니다. 그것은 그녀에게 이런 영향력 있는 인물의 예술성을 직접 배우고 체험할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무대가 마련되었고 마츠자키 시게루와 빈예서의 즉흥적 결합이 역사를 만들 준비가 되었습니다. 잠시의 준비 후 그들은 화려하고 감동적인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두 가수는 모두 마음을 다해 노래하며 관객들과 공명하는 독특한 음악적 풍경을 만들었습니다. 이 공연은 그들의 재능을 입증하고 두 세대의 예술가를 연결하는 독특한 프로덕션이었습니다. 더욱이 20명의 전문 댄서들이 두 가수를 동행하여 스펙터클과 웅장함을 더해 무대를 더욱 잊지 못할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특별한 무대는 재능 있는 MBN 필름 크루에 의해 세심하게 촬영되었습니다. 그들은 이 마법 같은 공연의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도록 했습니다. MBN 뉴스팀에 따르면 이 기억에 남는 공연은 한국 일본 가왕 경연대회가 끝난 후 특별 갈라 에피소드에서 다시 방송될 예정입니다. 이 재방송은 관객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될 것이며 그들이 음악의 아름다움과 힘을 다시 경험하고 두 예술가의 재능과 열정을 다시 한번 목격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다음 두 주 동안 직접 참여할 수 없는 마츠자키 시게루의 부재는 한일